눈에는 정기가 그윽하고 얼굴은 화기가 피어오르고 몸에는 생기가 철철 넘친다. 생활에는 윤기가 반질반질 인격에는 향기가 우주를 적신다. 우주를 적신다. 우주를 적신다. 눈에는 정기가 그윽하고 얼굴은 화기가 피어오르고.
해봐요. 괜찮아요. 다 들었어. 기분.
일문에 대답을 주셔서 제가 많은 질문거리를 가져왔는데 무시해 들어가 버렸어요.
응. 응. <laughs>
<laughs> 제가 향산 스님께서 절대 선지식으로 모시는 스님을 너무도 뵙고 싶어 했는데 두 번째 뵙는 거거든요.
응. 응. 응.
그 이유를 알겠고요.
응.
향산 스님 법문에서 제가 이해 못한 거를 오늘 비로소 이해하게 됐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음. 원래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질문거리가 이제, 아, 내한테 이제 질문거리가 없구나라고 마음을 먹은 거는 여러분을 믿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자신이 무엇이라는 걸 딱 믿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래요. 그걸 이제 잊지 않으면 돼요. 아, 세상에 대해서 내가 의문이 없구나. 어떤 방향을 하더라도, 아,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아, 내한테 의문거리가 없구나 라고 정말 하면 여러분을 믿은 거예요. 이제 그 진짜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발 이걸 지키기를 바라는 거죠. 저는. 제발로. 근데 그걸 못 지키면 또 이런 법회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법회를 많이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요. 법회는 딱 한 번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딱 한 번만 하고 여러분이 아무것도 이 세상에 대해서 내가 의문을 가질 게 없구나라고 딱 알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법회가 시작돼서 완전히 마무리됐잖아요. 마무리된 건 뭐예요? 전부 다 열반에 들은 거예요. 전부 다 열반에 들은 거예요. 제발 그 다음부터 이제 뭐 해야 돼요? 입조심, 눈조심, 귀조심. 야, 이것만 철저하게 지키면 여러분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을 가장 또 사랑하는 사람이 돼요. 근데 나도 사랑하고 타인도 사랑하는데 내가 조금 헐벗고 못 먹는다 해서 슬퍼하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말했잖아요. 제가 요중에서도 아마 통장 까면 제가 제일 가난할걸요. <laughs> 제가 제일 가난해요, 진짜로. 저도 주는 것밖에 안 먹어요, 진짜로. 정말로. 제가 멀리 가가지고 뭔가를 더 먹겠어요? 주는 거 아니고는 저희 뭐 해도 제가 뭘 먹고 싶다고 해본 적도 없고요. 이런 거 해라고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된장국 주면 그 된장국 먹고 그냥 그거 주는 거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그래서 제발 뭐 사주려고 하지 말아라, 저한테. 그냥 저는 막 그래서 대중들한테 내한테 뭐 돈 줄 생각하지 말고 저는 무조건 대중공양을 다 해서 그 사람한테 다 가게끔 해요. 저희는 전부 다 대중공양이에요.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여기 스님들이 있으면 저한테 돈 줄 생각하지 말고 저는 전부 다 대중공양입니다. 다. 부처님도 똑같잖아요. 부처님 가시는 곳에 전부 다 수행자가 그냥 대중 그냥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대중만 먹고만 있고 수행할 수만 있으면 그냥 저는 딱 만족이에요. 더 이상 제가 뭔가를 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 사람들이 정말 공부를 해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고 여러분의 본보기가 되고 또 여러분도 바르게 들어서 누군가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저는 정말로 그걸로서 전부 다 만족하는 거죠. 예, 만족한다면. 그래서 저는 저한테 뭔가를 해줄 생각을 말하라 그래요. 그래서 온 모든 것은 대중공양이에요. 저는. 누군가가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대중공양이다. 비싸게 들어도 내한테 조금 주려고 하다가 이제 대중공양 하면 돈이 좀 요즘은 많이 들더라고. 예, 그래도 대중공양 해라. 그게 제일 좋은 보시다. 세상에 제일 좋은 보시는 스님들이 수행하는 데 가서 대중공양하는 거다. 그만큼 좋은 보시는 없다는 거야. 예, 그렇죠. 여러분도 또 혹시 여유가 생기면 우리 곡생 스님들 대중공양이나 좀 해주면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요. 예, 예. 이제 다 됐죠, 이제.
살생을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파리가 하도 성가시러워서 파리를 떼어가지고 죽이지 않고 날개를 떼어서 밖에다 이렇게 버렸어요.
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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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laughs>
그건 살생 아닙니까?
참, 이게 이제, 여기 우리 이 곡생에도 이제 스님들이 있는데, 인가 얘기를 좀 해줄게요. 한 비구니 스님은 이 화상을 이렇게 이제 입으셨죠. 그 화상을 입은 이유가 조금 전에 그거와 비슷해요. 잠자리를, 전생에 잠자리 날개를 떼어버린 거야. 이제 그 얘기를 하시니까. 그러니까 이 뭔가가 이 열에 엄청 약해져가 피부가 엄청 약한 거야. 그게 조금만 마음을 일으키면 온 천지 이 피부병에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왜 그러니까 본인의 지금 아들이 누군가한테 팔을 꺾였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여러분이 그 파리가 누군가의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그거를 우리가 함부로 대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여러분이 공부가 됐다 그러면 그 마음이 없어요. 공부가 완전히 됐다 그러면 여러분한테 내가 살생을 했다 안 했다는 마음이 완전히 없겠지만은 여러분이 공부가 안 됐다 그러면 지키는 게 가장 좋다. 그 왜? 그게 업으로 나타나요. 업으로. 업으로 나타나면 우리가 그 사람한테 야, 그거는 네가 지금 네 몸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 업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마음 쓰지 마. 아무 마음을 안 쓰는 게 이거를 더 더 일으키지 않는다는 거라. 그러니까 그 날개 하나 뗐다고 온 몸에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 돼버렸다는 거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공부를 다 마치는 이유가 왜 나중에 내가 공부를 다 마치냐면 신구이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은 그때가 되면 공부가 완전히 열려요. 이게 희한하게. 그러니까 모든 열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그래요. 문이 열릴 때가. 그러니까 내가 그러한 신구이로서 남을 해하는 마음이 없을 때 내 앎이 열리더라. 그러니까 여러분을 열게 해주려고 하지 말라는 거라. 그 인과가 있어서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를 완성시키고 싶다 그러면 그걸 좀 지켜라는 거야. 그 인과가 있어서 지키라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걸 지킴으로써 내가 열릴 때 내 마음이 완전히 대상이 사라지는 거는 그런 것이 없을 때 열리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미얀마나 이런 가면 이제 파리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잡아서 정말 바깥으로 그냥 보내기만 해라. 그럴 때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전생에 내 자식이구나. 내한테 인연이 돼서 이렇게 나타났는데 지금 모양이 달라서 내가 못 볼 뿐이니까, 아, 이게 내 전생의 인연이구나. 그러면 내가 조심해서 보내주자. 오픈한 게 다 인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떤 인과적으로 인과가 있냐 없냐의 문제가 아니고 공부를 완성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다 있잖아요. 특징들이 비슷해요, 이게. 그러니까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들을 보면 비슷하듯이 이 공부의 완성도가 있을 적에도 그것도 비슷하더라는 거예요. 그때 그것을 하지 않을 때 가장 잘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과가 있고 없고에 떠나가지고. 그래서 뗄 수 있으면은 이불로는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가 모르고 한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은 알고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알고는 잠깐, 요즘 먹을 것도 엄청 많잖아요. 이불로 죽여서 먹을 필요는 또 없잖아요. 어? 또 내가 조심할 수 있는데 조심하면 되잖아요. 모르고는 어쩔 수 없는 일이겠지만, 이게. 그래서 그 공부의 입장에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처님은 항상 그걸 인과 입장보다는 공부 입장이에요. 항상 부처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걸 볼 적에, 아, 이게 내 가까이 있는 인연인 줄 알고, 아, 이게 나를 보러 왔구나. 그래서 내가 조금 지금은 볼 수 없기 때문에, 아, 조용하면서 풀어주자. 이런 마음을 가진다 그러면 여러분, 그래서 제발 입 조심, 손 조심, 눈 조심, 귀 조심. 이것만 하면 공부는 저절로 됩니다. 정말 됩니다. 이제 귀가 자꾸 들리기 시작해요.
가르침에 대해서 아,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걸 정말 알게 돼. 하려고 하지 말아요. 잘못하면 더 복잡해져요. 여러분이 잘못 길로 가는 게 더 복잡지, 안 하고 있다가 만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안 하고 있다가. 안 하고 있다가 진짜 믿고 딱 하면 돼요. 예? 한번 엉뚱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질문해서, 아, 이게 이렇게 가야 됩니까? 아니, 일단 질문해서 가라 그러면 가고, 가지 마라 그러면 믿으면 안 가면 돼요. 잘 안 가면 돼요. 예, 그래서 자기가 막 생각해가지고, 아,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이렇게 안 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수행은 진짜 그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의 니까야를 잘 읽어보면 해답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우리 현장스님한테 부탁한 거예요. 그 녹음해서 요즘 이제 이 나이가 드니까 못 들은, 이제 잘 보기 어려우니까 가만히 요즘 있잖아요. 니까야 딱 해놓은 거 가만히 듣고 정말로 가만히 그걸 한번 새겨봐봐요. 정말 듣고 그냥 가만히, 정말 듣고 가만히 편안하게 가만히 새겨봐봐요. 저는 야, 이걸 듣고 모르면 어떻게 알지라는 마음을 계속 가져요. 아니, 이거를 듣고 모를 수가 없는 걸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 것은 정말 부족한데 이 부처님이 이렇게 정말 다 설해놓고 그걸 가만히 듣고 정말 가만히 있기만 하면 그냥 눈물이 안 흐를 수가 없는 조건이에요. 정말로 이 진리에 대해서 내가 와 하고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야 돼요. 진짜 부처님 진짜 들었다 그러면 눈물이 나와야 돼. 나오는 게 진짜 정상적인 거야. 근데 눈물이 안 나오는 게 우리는 그거 왜 안 나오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안 나올까? 이게 눈물이 흐를 자리인데 왜 눈물을 못 흘릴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가시고자 한다 그러면 특별하게 뭔가를 하려 하지 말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 이 몸이 내가 아니다. 이거는 나의 것이 될 수 없다. 이것은 나의 자아가 될 수 없다. 라는 거를 조금 새기면 그냥 물질이 무상하다. 느낌이 무상하다. 지각, 의도, 이게 무상하다는 앎이 들어오고 그 앎이 들어올 때 조용해지고요. 조용해지면 선정을 닦는 그 길이 있어요. 저절로. 저절로 선정이 닦여요. 내가 닦는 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이 닦으면 안 돼. 못 닦아요. 저절로 닦이게 되고 닦이면 어떻게 돼요? 이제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 장막이 딱 그치면서 장막이 그치면 아무것도 없어요, 원래. 근데 사과가 있다는 걸 알아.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사과가 있구나. 저 단지가 있구나. 저 거울이 있구나. 이렇게 돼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딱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상입니다. 예.
눈에는 정기가 그윽하고 얼굴은 화기가 피어오르고 몸에는 생기가 철철 넘친다. 생활에는 윤기가 반질반질, 인격에는 향기가 우주를 적신다. 우주를 적신다. 우주를 적신다.